연밭에 나왔습니다. 저쪽에 마지막 연꽃이 피었습니다. 연꽃이 지고 나서 연밥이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연밥 속에 조그마한 알갱이들이 연자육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맹이들이 알알이 박혀 있는데 이게 연자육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연자육 수확은 이 정도 컸을 때 가장 맛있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이쪽 것은 너무 익어 인테리어 소재를 받기 사용할 수 없습니다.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것은 알알이 박혔습니다. 알맹이는 꼭 도토리처럼 생겼습니다. 이건 이빨로도 까지기 때문에 먹어도 됩니다. 이 상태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생으로 먹어도 되고 익혀서 먹어도 됩니다. 둘 다 맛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채취해 가도 됩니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연잎 또한 채취해 가도 됩니다. 옆에는 파초를 심어놨는데 파초가 열대지방처럼 엄청 잘 자랍니다. 멀리서 보면 열대지방으로 착각할 정도입니다. 저쪽으로 좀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에 풀들이 많이 자랐습니다.
이것은 심수홍련이라는 연꽃입니다. 연밥 자체도 일반 연꽃보다 훨씬 큽니다. 지름이 한 15cm에서 한 20cm 정도입니다. 이상입니다.